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이 운행되도록 질서를 부여하셨어요. 그리고 그 질서를 한문으로는 이치라고 합니다. 이치. 그리고 우주 만물이 하나님 부여하신 질서, 즉 이치대로 돌아가는 걸 순리라고 해요. 그러니까 순리대로만 돌아가면 그게 복된 길입니다. 근데 이거를 거스르면 그걸 역리라고 그러죠. 역리는 우리가 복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시고 이 우주 만물과 또 모든 피조물들에게 부여하신 창조 질서, 섭리, 이 이치가 에덴에서의 범죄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깨어졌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엄히 금하신 금달의 열매를 따먹고 범죄하는 순간 이 모든 질서가 깨진 것이고요. 그리고 더불어 관계마저 다 깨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이웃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그리고 우리에게 우주 만물을 다스리도록 위임하셨기 때문에 우리 때문에 다스림을 받는 피조물과의 관계까지 다 깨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에덴에서의 범죄는 한마디로 말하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그것도 다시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인 거예요. 이미 엎질러진 물, 그 범죄 이전의 삶으로는 절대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비극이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의 원인은 철저히 아담과 하와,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불순종과 죄악으로 인한 비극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비극의 종착점은 아담과 하와를 포함한 모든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게 된, 죽음의 굴레에 빠지고 말게 된 그런 결과를 가져오죠. 그래서 이것을 원죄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벗어날 수 없는 죄악이라는 거죠. 이 원죄로 인하여 우리 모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순종과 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게 된 아담과 하와를 지켜보실 때 그 마음은 어떠셨을까? 참 많이 아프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담과 하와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직접 손으로 빚으신 존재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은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애정과 기대가 듬뿍 담긴 특별한 존재인데, 어느 정도였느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마다 끝나고 나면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시는데, 우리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사랑과 기대를 듬뿍 담았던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이죠. 따라서 아담과 하와의 그 범죄, 에덴에서의 그 범죄 앞에서 하나님이 느끼셨을 배신감, 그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근데요, 제가 볼 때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그건 그런 하나님이 느끼셨던 심한 배신감 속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배신을 당하여 충격을 받으셨던 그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우리를 더 먼저 생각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범죄하고 어, 나뭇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했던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셨고요. 그리고 심판을 내리시는 그 상황에서 동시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기 위한 구원 계획을 선포하셨거든요. 배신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살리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구원 계획에 들어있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의 원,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 나오는 여자의 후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결국 그 죽음의 저주를 풀어주실 존재라는 이 복음을 범죄한 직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다는 거예요. 배신당한 우리를 오히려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여기에 들어있는 거죠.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를 보면 돈 때문에 부모를 살해한 아주 불안당이 나옵니다. 페류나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아들에게 칼에 찔려 죽어가는 그 마지막 순간에도 엄마는 아들이 그 칼을 찌르면서 손톱이 잘려나가거든요. 그 아들이 범인인 게 들통나서 아들이 처벌받을까 봐 엄마는, 엄마는 그 어머니는 죽는 과정에서도 그 아들의 손톱을 삼켜요. 부모가 아니면 보여줄 수 없는 사랑이죠. 예전에 그런 기사도 본 적이 있어요. 효도관광이랍시고 부모를 제주도까지 모시고 가서 거기다가 그냥 유기해놓고 돌아오는 자식들이 간혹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치매에 걸리지 않는 이상 내 자식 이름 다 알 거고 전화번호 다 알 거고 집 주소 다 알 겁니다. 그런데 제주도에 그렇게 버림을 당한 부모가 자식을 모른다고, 기억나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왜 그랬겠습니까? 나는 자식에게 버림을 당했어도 내 자식은 지키고 싶은 부모의 사랑이 그렇게 나타나는 거지. 그 모습이 하나님을 닮은 사랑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을 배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 자리에서 우리를 향한 구원 계획을 선포하신 거예요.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선포되었고, 그리고 그 구원 계획이 시작되었지만 이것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늘에서의 순종과 땅에서의 순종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풀어가기 위하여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신학적 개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대속이라는 개념입니다. 대속, 대신 속죄한다는 뜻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남의 죄를 대신 담당하여 그 사람이 받아야 될 죄를 속죄하는 겁니다. 대속을 신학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 등가 교환의 원칙이 적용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제가 남의 집에 양 한 마리를 훔쳤거나 죽였다면 저는 양으로 보상해야 됩니다. 만약에 소를 훔쳤거나 죽였다면 소로 보상해야 돼요. 만약에 누군가를 죽게 만들었다면 생명으로 보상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남의 생명을 살릴 수 없다면 나는 사형에 처해지는 것이 등가 교환의 원칙이죠. 이렇게 손해를 끼친 정도에 따라서 동일한 가치로 보상을 하거나 그 죄를 지어 처벌을 받아야 될 그 사람의 죄를 대신 담당하는 것, 이게 바로 등가 교환의 원칙에 의한 대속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원죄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원죄는 에덴에서 지은 범죄예요. 그래서 그 원죄의 처벌은 뭐냐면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죄에 대한 형벌은 죽는 것 외에는 다른 해결 방법이 없다는 거죠. 다른 처벌이 없습니다. 무조건 죽어야 됩니다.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어도 이 원죄는 해결이 안 돼요. 세상 모든 권력을 다 동원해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러면 내 몸을 고통스럽게 하는 고행 또는 남을 돕는 선행, 그것들 아무리 많이 한들 원죄는 해결할 길이 전혀 없습니다. 죽는 것밖에는 처벌이 없습니다. 그러면 원죄의 저주, 굴레에 빠져버린 사람이 구원받을 길은 없을까요?
딱 한 가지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명에는 생명으로 갚을 수 있다는 등가 교환의 원칙에 의하여 죽어야 될 나를 대신해 가지고 누군가가 대신 죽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를 위하여 누가 대신 죽어줄 수 있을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죽을 죄인이면 여러분을 위하여 죽어줄 사람이 여러분에게는 있습니까? 우리가 한때 사랑에 빠졌을 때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정말 목숨까지 줘도 아깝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또 부모라면 자식을 위해서라면 사실 아낌없이 다 내주잖아요. 아이가 어렸을 때 너무 아픈 걸 보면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하는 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자식을 위해서라면 뭐라도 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부모인데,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줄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방식에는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원죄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죽어주고 싶어요. 죽어줄 마음이 정말 있어요. 그럴 각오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내 자식도 죽을 죄가 있지만 나도 죽을 죄가 있다는 거예요. 결국 아무도 대신 죽어줄 자격을 갖춘 사람이 없다는 거죠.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여기 한 사람은 아담이에요. 여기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는데 아담의 후손인 우리 모두에게는 결국 이 원죄로 인한 죄가 유전이 되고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그런 형벌이 우리에게 씌워져 있다는 거예요. 결국 어느 누구도 누구를 위하여 대신 죽어줄 자격을 갖춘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여기서 좌절될 수밖에 없어요. 죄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요. 근데 놀랍게도 여기에도 한 가지 방법, 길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죄 없는 유일한 존재이신 우리 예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대신 죄를 감당하시면 대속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구원 계획이 어떤 거냐면 아들이신 예수께서 사람이 되어, 즉 성육신을 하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건데, 그러려면 해결돼야 될 문제들이 있다는 거예요. 일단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시는 것을 허락하셔야 되잖아요. 순종하셔야 되잖아요.
만약에 예수님이 나는 사람 되는 거 싫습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강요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성육신 하겠다고 순종하셔도 문제는 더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육신 하실 예수님을 위하여 자신의 태, 자궁을 내어줄 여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육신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갑자기 장성한 성인으로 짠 하고 몸이 바뀌시는 그런 게 아니라 철저히 사람의 자격을 갖추려면 그렇게 우리의 모든 탄생과 성장 과정을 동일하게 겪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성의 몸을 사용하셔서 거기서 태어나시고 그리고 똑같이 자라시고 성장하셔서 비로소 죄를 대신할 자격이 생겼을 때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성육신 과정에 자신의 태, 자궁을 내어줄 여성이 필요한데 어느 누가 이 일을 또 선뜻 나서서 순종하겠습니까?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는 에덴의 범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원죄를 가졌습니다. 그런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우리가 죽을 죄에서 건짐받고 구원받을 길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 즉 아버지의 우리를 살리겠다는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하늘에서도 누군가가 순종해야 되고 땅에서 누군가 순종을 해야 됩니다. 즉 하늘에서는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되겠다는 순종이 있어야 되고 땅에서는 그 성육신 하실 예수를 위하여 자신의 자궁을 내어드리는 한 여성의 순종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아버지의 뜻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었을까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주기도문으로 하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시는 순종을 통하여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하늘에서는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거죠. 그러면 땅에서 이루어지는 아버지의 뜻만 남아있는 거죠. 먼저 하늘에서 아버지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예수님께서 순종하셔서 이루어졌는데 이 과정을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신이 사람이 된다는 것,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신의, 신으로서의 지위를 포기하고, 그러니까 창조주의 영광, 그 하늘 보좌를 포기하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사람이 되어 내려오신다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지극히 낮아짐이에요. 비천한 낮아짐이거든요.
그런 수치와 수모를 감수해야만 가능한 것이고, 다음으로는 신으로서 누리던 자유함을 다 포기하셔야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를 겪어보신 분들 계시지요. 내가 뭐 확진이 됐든 아니면 밀접 접촉자가 되어서 격리를 해보셨든 외국에 나갔다 와서 격리를 해봤든 간에 어쨌든 내가 방 안에, 방 하나에 틀어박혀가지고 뭐 열흘 내지는 뭐 이 주 동안 나가지도 못하고 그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해야 되는 그것 얼마나 불편하십니까? 내가 그동안 누리던 자유가 얼마나 귀한지를 새삼 느끼는 경험일 텐데, 우리 예수님이 신으로서 온전히 자유로우셨던 분이잖아요. 시공간을 자유롭게 넘나드시던 분이고 그것들 다스리시던 분인데, 이제 사람이 된다는 건 뭐냐면 그렇게 자신이 만든 이 피조세계의 물리법칙과 시간법칙에 자기도 그대로 속박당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게다가 그것만이면 말을 안 해요. 십자가를 져야 되잖아요. 창조주가 자기가 지은 피조물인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끌려가고 채찍에 맞고 가시관을 써야 되고, 그리고 침뱉음과 조롱을 당해야 되고, 끝내는 두 손과 발을 십자가에 못 박혀 엄청난 고통 속에서 피 흘려 죽어가야 됩니다. 이 끔찍한 경험을 하셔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걸 감수하고 성육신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사랑인 거죠. 그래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아버지를 존중하셨기 때문에 사람이 되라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셔서 이 일들이 가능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땅에서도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질 누군가의 순종이 필요하잖아요. 이게 쉽지 않은 게, 생각해 보세요. 이 자궁을 내어주려면 자신의 그 어떤 평범한 그 소망을 다 포기해야 됩니다. 더 이상 평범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한 남자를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그냥 오순도순 사는 그런 소박한 일상을 포기해야 됩니다. 게다가 목숨까지 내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의하면 정혼한 여자가 다른 남자와 잠자리를 해서 만약에 임신한 것이 들통이 났다. 그러면 돌에 맞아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목숨도 내놔야 되고 내 삶의 어떤 그런 소박한 꿈을 다 포기해야만 가능한 일이죠.
이걸 누군가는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스무 살도 채 안 된 앳된 아가씨였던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엘이 자기를 방문해서 그렇게 수태고지를 했을 때 그 모든 상황을 알고 있었거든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그러면서 순종하거든요. 마리아는 믿음으로 순종했지만 그 다음에 또 난관이 있어요. 정혼자인 요셉이 있거든요. 요셉이 마리아를 말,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마리아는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그 말씀을 믿고 순종을 했어요. 근데 어쨌든 내가 정혼한 여인이 배가 불러오는데 나는 이 여인과 잠자리 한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역시 배신감에 분노할 것이고 율법의 규정대로 돌에 쳐, 돌에 맞아 죽도록 놔둘 겁니다. 그렇게 내보낼 겁니다. 근데 요셉이 워낙 성품이 좀 온유하다 보니까 마리아에게 말 못할 사정이 있겠거니 하면서 조용히 파혼하려고 하거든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자를 요셉의 꿈에 보내셔가지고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는 성령으로 잉태된 자니라. 이라는 천사의 말을 듣고는 그 말을 그대로 믿고 마리아를 품어냅니다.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순종을 이루심으로써 이 고비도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순종이 정말 귀한 순종이긴 하지만 요셉의 순종도 그에 못지않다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땅에서는 마리아와 요셉의 순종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성탄이 이루어진 거죠. 우리는 그저 기쁜 소식으로 우리를 구원할 구주가 나셨도다, 그렇게 기쁨으로 성탄을 맞이하지만 정작 이 성탄을 이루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 또 그 일에 순종하시려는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 마냥 기쁘지만은 않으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늦은 나이에 대학을 갔잖아요. 그래서 대학 시험을 치러놓고 마음을 졸이던 끝에 합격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너무 기뻐서 당시 이제 경조사 참석을 위해서 부산에 내려가셨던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저 합격했어요. 너무 기쁘죠. 부모님 입장에서도 어쨌든 정말 기쁜 일인데 나중에 이제 어머니께서 하셨던 얘기예요. 이제 그 소식을 듣고 기차 타고 대전으로 올라오는데 아버지께서 어머니한테 그러셨대요. 합격해서 너무너무 좋은데 이제 등록금을 어떻게 마련하나.
가정형편이 넉넉지 못했으니까 등록금 마련이 또 걱정되셨던 거죠. 너무너무 기쁜 소식인데 한편으로는 염려가 될 수밖에 없는 복잡한 상황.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또 우리 예수님의 마음도 그러지 않으셨을까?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너무 기뻤지만 한편으로는 아들 예수를 쉽게 말하면 저 사지로 몰아넣어야 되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 또 아버지의 뜻 순종해서 사람이 되어서 이 온갖 불평과 고통을 이제는 당해야 된다는 그 사실에 또 우리 예수님이 품었을 그 마음, 그 얼마나 복잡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실제로 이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또 고비가 한 번 더 있었어요. 큰 고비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십자가 직전 겟세마네였어요. 우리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 완전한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예수님의 이 사람으로서의 이 어쨌든 간에 본성이 이렇게 작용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어떤 극심한 고난의 순간을 앞에 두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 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이 마음과 그 고통을 피하고 싶어하는 인간적인 마음이 충돌한 것이 바로 겟세마네의 기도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하시잖아요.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절한 기도를 세 번씩이나 드렸어요. 그 고통을 생각하면 도무지 갈 수가 없고 어떻게든 피하고 싶어하는 그 인간적인 본능이 이 기도를 하게 만든 거죠. 만약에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를 포기하고 피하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마지막 단계에서 좌절되는 거예요. 감사하게도 예수님은 그 기도 끝에 어떻게 결론을 내리셨습니까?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마치고는 십자가로 향하시죠. 이렇게 하늘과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했던 우리 예수님 때문에, 또 마리아와 요셉 때문에 우리는 죽을 죄에서 건짐받고 구원받아 이렇게 복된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아버지의 뜻은 하늘의 순종 또 땅의 순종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늘에서 비천한 모습으로 낮아지는 것을 감수하신 우리 예수님의 순종이 있었고, 땅에서는 마리아의 목숨을 건 순종과 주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던 요셉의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성육신의 위대한 역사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한 예수님의 결단이 성육신을 가능케 했고, 하나님을 사랑했고 믿음으로 순종했던 마리아와 요셉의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예수님의 위대한 결단과 순종, 마리아와 요셉의 동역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이 주어졌다면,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우리도 이제는 우리의 삶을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살아야 되지 않겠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대림절 마지막 주간에 정말 힘써야 될 것이 뭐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내 계획과 어긋나고 내 뜻과 배치가 되더라도 아버지의 계획이고 아버지의 뜻이라면 기꺼이 순종하는 결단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결단과 순종이 있는 자들만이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시는 우리 구주 예수를 맞이할 자격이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처럼 마리아처럼 요셉처럼 아버지의 뜻에 기꺼이 순종하셔서 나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정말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범죄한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창조주의 영광과 그 자리를 포기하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성육신하신 우리 예수님처럼, 또 죽음을 무릅쓰고 자신의 태를 내어드린 마리아처럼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내 자신과 내 삶을 내어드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